요번에 있잖아요. 이심송심이란 얘기 들어보셨어요? 이심송심? 이재명의 마음, <laughs> 송영, 송영길의 마음. 그래서 우리가 측근 그럴 때 이제 어, 이심이다. 어, 윤심은 누구한테 있다. 막 이런 식으로도 얘기하잖아요. 측근 얘기할 때. 그래서 이재명의 측근이자 송영길의 측근, 이런 이심송심, 이, 이재명과 송영길을 연결하는 키맨이 송영길의 전 보좌관이었고 돈봉투 전달, 전달자인 박용수 아니냐, 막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죠. 그래서 제가 이 박용수에 대해서 조사를 하다가 너무너무 기가 막혀지는 거야. 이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이재명이란 인간이 어떤 인간인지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정치를 했는지가 더 보이는 거예요. 뭐냐면 성남시의 친위부대의 행정지원과가 있는데, 동경님 이거 보고 계신가요? 형님, 보니까 이 올드보이들, 이재명의 올드보이들이 행정지원과에만 있어. 그러니까 김용희라든지 유동규 대표라든지 이천십육 년도에 분당 쪽에서 이렇게 영입되셨던 분들은 이 행정자원 지원과에 있는 올드보이들보다는 덜 측근인 거야. 여러분, 요게 그 행정지원과 멤버 보세요. 정진상, 장영철, 배소연, 박용수, 김진욱 이런 식의 등장을 하는데, 제일이님, 이여사님 감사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보면서 제가 되게 웃긴 게, 이재명이 경기도 지사가 되면서 이 박용수 씨는 송영길 밑으로 갑니다. 그런데 이제 계속 행정지원과에 있었던 정진상은 알겠어. 배소연도 알겠어. 그래서 장영철? 장영철 검색해봤더니 여러분 장, 장영철은 어디로 가는 줄 아세요? 장영철은 오거돈 밑으로 갑니다. 오거돈. 그러니까 이재명이 경기도 지사가 되면서 성남시에 있었던 박용수는 송영길 밑으로 가고 장영철은 오거돈 밑으로 가요. 근데 오거돈 그냥 밑으로 가는 게 아니라 거기 핵심에 가. 와, 이렇게 전국을 먹는 거지. 그러니까 보세요. 성남 원년 멤버들 행정지원과의 최측근 정진상이 있고, 나중에 당대표 정무조정실장 했죠. 그리고 장영철 전 경기연구원 부원장, 그리고 법인카드 의혹에 있는 배모 씨, 이 사람들이 성남 원년 멤버들이 정말 이재명의 찐 패밀리 멤, 그러니까 딱 뭐를 보면 된다? 조폭. 조폭을 보면 돼요. 조폭. 조폭을 보면 이 조직이 보이는 거야.
그래서 이게 요번에 이제 손, 돈, 돈 벌, 그 돈봉투 얘기 나오는 이 박영수 씨도 원년 멤버다. 그리고 이 원년 멤버 중에서 또 김 어쩌고저쩌고 나오는 그 여자분 있죠. 그분은 경기 동부 쪽 라인하고 커넥션이라는 거야. 자, 그런데 여러분 보, 보세요. 부산시로 간 장영철 씨 한번 봤거든요. 그랬더니 이천십팔 년에 보니까 부산시장 직속 시민행복 추진단장으로 갔더라고. 그리고요, 이천십구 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 년 사월까지 본, 이, 요때 오거돈의 정책수석 보좌관으로 가요. 그리고 여기서 제가 보는데 더 웃긴 게 이 장영철 씨가 오거돈 핵심 측근으로 나와. 오거돈, 그래서 오거돈 핵심 측근 뭐야 보니까 오거돈 성추행 사건 터졌을 때 그거를 수습하는 핵심이 이재명이 부산으로 보낸 장영철이었어. 띵용용용용용용 이렇게 되죠. 그런데 여기서 있잖아요. 엉뚱한 사람이. 근데 이제 제가 이제 머릿속에 복잡했었던 게 뭐냐면 그거예요. 머릿속에 복잡했었던 거. 아니, 대, 이게요. 오거돈이 성남, 부산시장 될 때 이호철이 부산시장 나간다 그러다가 이호철이 안 나갔거든요. 여러분, 근데 이호철이 진짜 찐, 찐 boss of boss입니다. 근데 이, 이호철이 부산시장을 안 나가지만 오거돈의 부산시의 상당 부분의 인사나 영향력에 있어서 이호철의 영향력이 어마어마했거든요. 그런데 장영철을 이렇게 안 치는데, 오거돈 밑에 안 치는데 이호철의 커넥션 없이 그냥 오거돈과 이재명이 다이다이로 딜을 친다고? 머리가 아파오는 거야. 그래서 이 장영설, 장, 장영철 씨 이렇게 막 찾아보다 보니까 참여연, 참여정부 행정관? 국회의원 보좌관 뭐 이런 식의 경력이 나오는 거예요. 성남시 공공갈등 조정관을 거쳐서 문재인 정부에서도 국민소통수석실 행정관을 역임한다? 그러다가 부산시로 가고 뭐, 뭐야 이거? 그리고 오, 오거돈 성추행 수습을 핵심 측. 그러고 나서 오거돈 날아간 다음에 오거돈 날아간 다음에 보니까 경기연구원으로 복귀해요. 경기연구원 경영부원장으로 복귀를 하고 대장동 아파트에 분양을 받아. 서승현님 감사합니다. 이호철님은요. 이호철님은 그냥 문재인급 보스라고 생각하면 돼요. 지역 군주예요. 부산 군주.
그래서 보니까 아파트, 그러니까 대장동 아파트 분양을 받는 게 이재명 핵심 라인의 <laughs> 상표, 이게 특징이구나. 어. 그렇구나. 그런데 이제 그래서 도대체 장영철 씨가 보니까 친노였기도 하고 친노였기도 한데 어떻게 이재명하고 얽혔나 봤더니 어쩐 언제 이렇게 이재명하고 얽혔지 봤더니 이재명하고 정통에서 얽혔어요. 정통에서. 정통에서. 정동영이, 그러니까 이 정통이 뭐냐면 정동영과 통하는 사람들이라는 그건데, 그 이름이 정통이 정동영과 통하는 사람들이라는 정동영 팬클럽. 이천칠 년 대선 후보가 정동영이었어요. 이명박 대통령하고 만났던 정동영 기억나시죠? 그 정동영의 팬클럽, 정동영과 통하는 멤, 통하는 사람들 그 멤버, 그 팬클럽 회장이 누구였다고요? 그 팬클럽 회장이 이재명이었고, 그 팬클럽 회장이 이재명이었고, 그 다음에 거기에 핵심 노사모 멤버 두 명이 있는데 그게 이상호하고 장영철이야. 아시겠죠? 이 장영철 씨는 핵심 친노, 그러니까 친노, 그리고 노사모 전략가 이런 얘기를 들었던 미키루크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던 이상호 씨, 장영철 씨, 이재명 씨. 이 셋이 정동영 팬클럽 핵심 멤버들이었다고. 그래서 장영철이 이재명하고 이때 이렇게 된 거야. 그리고 이호철하고도 이미 이렇게 돼 있는 상, 상태였던 거지. 그러니, 그러니까요. 노사모에서 그때 이제 이해찬하고 유시민 라인이 하나 있었고, 그러면서 친노들은 거의 다가 그랬었는데 경선 그때 있잖아요. 유시민이 정동영 후보는 정동영 후보는 너무 그 꽃감 빼먹듯 한다 막 이런 얘기, 참여정부를 꽃감 빼먹듯 한다 이런 얘기를 할 때 정동영이 말로는 누가 유시민을 이기겠습니까 이렇게 서로 싸운 적이 있었죠. 그러면서 친노들이 상당히 이탈하면서 경선 불복을 하면서 그때 어디로 몰려가냐면 그때 친노들이 우르르 몰려갔었던 게 문국현이에요. 문국현, 그러니까 정동영은 절대로 우리가 찍을 수 없다. 그러니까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요번 대선에서 우리가 이재명은 찍을 수 없지라고 하면서, 그러면서 윤석열은 찍긴 그런데 하면서 윤석열은 그래도 이재명은 반대하면서 윤석열 찍은 극히 일부의 문파가 있지만 저 때는 규모가 컸어요. 왜?
정동영은 찍을 수 없고 이재명, 이명박도 찍을 수 없는데 어떡하지? 그런데 문국현을 찍자. <laughs> 그 사람들이 이제 꽤 있었다는 거죠. <laughs> 그랬는데 그런 와중에 이해찬, 그리고 이해찬이 삼 등을 한다고. 일 등이 정동영이 하고 이 등이 그때 손학규 형이, <laughs> 우리 손학규 형님께서 이 등을 하시고 이해찬이 삼 등을 하고, 이해찬이 삼 등을 할 때도 유시민도 이제 경선에서 중간에 한명숙, 유시민, 이해찬의 단일화했어요. <laughs> 그게 친노그룹 단일화 해가지고 한명숙, 유시민, 이해찬의 단일화였는데 이해찬이 삼 등을 했다고. 그리고 이 등을 할 때 그때 그 영화배우 명계남 씨하고 기타 등등이 정동영한테 가는데 그때 친노의 일본, 일반 대중은 안 따라갔는데 이 친노 대중의 활동가들은 정동영한테 붙었고, 그 정동영한테 붙었던 핵심적인 사람들이 이재명, 그리고 이상호 씨, 장영철 씨 이렇게 돼 있었던 그 멤버, 그 장영철이 이재명의 초기 원년 멤버가 되는 거라고. 이게 이해가 되시죠? 이 구, 이 구조가. 그러니까 정통 원년 멤버였었다가 행정시, 성남시 행정지원과 멤버가 돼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재명하고 얼마나 끈끈한 관계냐고. 그러고 요번에 <laughs> 대장동에서 아파트 분양 하나 받고, 야, 이게 히스토리가. 그런데, 근데 여기서 보면 장영철 같은 경우도 출신 학교를 보니까 어머 부산대야? <laughs> 어머 부산대야? 부산대 출신이야. 부산대 출신으로 이렇게 된다. 오거돈 쪽에 이호철이 영향력을 행사하던 여기에 장영철이 온다. 이거 정진상, 장영철, 이호, 여기서 이호철이, 이호철의 그림자가 느껴지기 시작하는 거지. 이게. 그러고 이제 서로가 세력 대 세력으로 딜을 치고 이게 머징을 하는 거고, 그리고 이재명을 대선 주자로 만들기 위해서 경기도지사로 가지만 측근들을 전국에 뿌렸다. 당에도 뿌리고 전국에도 뿌리고, 이해찬이 동맹 세력들을 계속 만들어 나가는데 문재인과 그 이해, 그 이낙연의 정치 세력이 이만큼 기민하게 움직였을까? 내가 알고 있는 바에 의하면, 음, 저도 이낙연 쪽 내부 나름 꽤 안다고 하는 데인데 이낙연 쪽은 이재명 쪽과 이해찬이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이호철하고도 서로 딜을 치고 이러고 있었던 거 상상도 못하고 있겠지.
그리고 이제 아까 거기서는 약간 그 미키루크 이상호 씨 같은 경우에 그거란 말이에요. 이, 미키루크 이상호 씨가 그 감, 감사하다가 뭐하고 이래서 비, 감옥 갔다 오시고 막 그랬죠. 요번에 뭐 비리, 비리 걸리고 그랬다가. 근데 제가 이 정치 유튜브를 하고 처음으로 고소를 당했던 게 이분이었어요. 어, 이상호 씨였는데 그때 이제 제가 그 박스떼기 사건이나 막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러면서 막 이상호가 막 뭐 이런 얘기를 했더니 그때 이제 문재인 캠프에 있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랬더니 내가 무슨 이재명을 돕냐고, 어, 지금 문재인 돕고 있구만 하고 이제 저한테 막 항의가 들어오고 그랬었는데 <laughs> 그러면서 호철형이 도와달라고 해서 여기 와, 그, 아이고 내가 그 이 뒤 귀로 그걸 들은 걸 아직도 기억을 하고 있다. <laughs> 호철형이 도와달라서 왔는데 무슨 내가 이재명하고 그래. 이재명은 이상호가 문재인을 이천십일 년에 도와가지고 무지하게 삐져 있었어요. <laughs> 무지하게 삐져 있었습니다. 왜냐면요, 성남에, 성남에 도원결의가 있었어요. 그 정동영과 통하는 사람들의 그, 그 도원결의, 삼형제, 이렇게 불렸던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삼형제가, 이 정통의 삼형제가 누구냐면 이재명, 정청래, 이상호예요. 셋이 친구죠. 그렇게 친구를 먹었는데, 근데 호, 요, 아무리 문재인 쪽이 이천십칠 년 대세가 되고, 그러면서 이 정통에, 그러면서 정청래 공중에 약간 붕 떠 있다가 <laughs> 그러고, 그, 그 컷오프 당하잖아요. 이천십육 년 총선에서 그게 김종인이 컷오프한 거 아니라 문재인이 컷오프한 거거든. 문재인이 제 컷오프 시켜주세요. <laughs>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나도 맨 처음에는 김, 김종인의 독단인 줄 알았어. 나중에 알았어. 문재인하고 교감했어. 문재인하고 교감하고 그, 그 정청래 컷오프 시킨 거지. 응? 저거 저거 이재명 세력 저거 나중에 골치 아파. 그러니까 문재인이 애시당초 이해찬, 이해찬까지는 몰라도 이재명하고 뭐 이런 그쪽 저쪽 이게 사전 견제 들어갔다니까. 그랬거든요. 그런데 그러면서 이제 손혜원이 이건 안 된다. 내가 이 지역구 내가 그러니까 정청래한테 물려줄 거야. 이런 식으로 하는 거 아니야. 그러면서 마포 지역구 사 년 하다가 정청래한테 물려주고 막 이랬죠. 아, 그, 그 난리 버거지 장난 아니었어. 아무튼. <laughs> 그러면서 이제 이상호 씨는 그렇게 됐죠. 그리고 이제 이 선거 뛰고 하는 거에서도 이호철, 이 정통 라인에서 그렇게 되면은 지금 이 장영철 씨하고 이상호 씨, 이 부산에서 이런 것도 이호철의 그림자가 너무 크죠.
자, 아, 그러니까 이재명이 자기 원년 멤버들, 이 원년 멤버들은 기본적으로 뭐로 형성이 된 거다? 여러분, 정통에서 형결, 형성이 된 거다. 그럼 정진상은 어떤 관계냐? 정진상은요, 여러분, 정진상은 어, 유시민하고 왼수입니다. 윤시민하고 왼수예요. 그러니까 보세요. 그 유시민이 그 당시 그 당시에 참여당 뭐 이런 거 만들었었고 막 그렇단 말이에요. 그 참여 그 그 때문에 시민 아, 개혁 국민 아 개, 개국 개 개 뭐지 개국 개혁 무슨 국민범죄에서 아무튼 나 참여당은 나중 얘기고 그 전에 그 노무현 돕겠다는 정당을 하나 만들었다가 그 이름이 뭐였더라? <laughs> 그 정당을 만들었다가 그러면서 참정연이란 걸, 걸 만들고 했는데 그 참정연을 동일 이름 그러면서 유시민은 당을 버리고 가고 어? 당을 버리고 노무현 따라가서 권력 영광을 다 누리고 우리는 뭐냐 그러면서 개혁 세력이 뭐냐 그러면서 그 당에 끝까지 남아 있었던 사람이 정진상이에요. 그래서 정진상은 유시민 저 새끼 막 그러면서 유시민이 참정연이란 걸 만드는데 똑같은 이름의 참정연을 성남 참정연을 그렇게 운영을 했었죠. 그래서 정진상도 고러다가 결국은 정진상, 정진상, 이재명, 이 장영철 이런 분들의 계보는 친노 계열에서 유시민 반대파, 유시민이 너무너무 싫은 반대파들. 근데 유시민이 너무 잘 나갔잖아. 유시민이 황태자였던 그 시절에 찌그러져 있다가 정동영한테 다 뭉쳤던 사람들이 성남 원년 멤버의 키워드지. 그리고 그 애들을 문재인 옆에서도 있고 노무현 옆에서도 있지만 얘들을 관리했었던 사람이 이호철인 거야. <laughs> 그리고 이 와중에 이해찬, 이호철. 이호철은 이제 문재인식의, 문재인은 싫으면 너무 싫고 막 이런 건데 이거를 관장하는 찐 보스, 부산 정치 세력의 찐 보스는 문재인이 아니라 이호철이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도 이호철은 품고 가는 거고 문재인은 삐지면 <laughs> 뒤도 안 돌아보고 가는 스타일이었으니까. 그래서 부산시 행정지원과에 이 정동영과 그리고 여기서 정동영이요. 정동영이 되게 되면 보면 되게 진보적 색깔로 가거든요. 진보적 색깔. 그래서 정의당 뭐 이런 데하고도 정의당 색깔하고도 거의 비슷한 그렇게 극진보 아니냐 이런 얘기까지도 나오는 색깔로 갔는데 그때도 이 장영철 씨라든지 이 멤버들 이 멤버들이 역할을 한 게 아니냐 이런 거예요.
그래서 장영철 씨는 노사모에서 뭐였냐면 정, 노사모 사무총장이었더라고. 사무국장, 사무총장이야, 사무국장. 야, 장영철 노사모 사무국장, 나호주 뭐 이렇게 쭉 나오는데 이게 대표 등이다. 노사모 전략가들 정동영 측에서 있었다. 이 이천칠 년 기사에 등장하는 이 장영철 씨가 지금 성남 경영, 경영지원실에 있었던 핵심 멤버들. 그래서 이재명의 핵심 키워드, 핵심 멤버들, 결국은 정통 멤버들이 핵심에다가 거기다가 이호철의 그림자가 보이고 이해찬의 그림자가 보이고, 이런 상태에서 이재명이 경남, 아니, 성남, 아니, 경기도지사가 되면서 성남 이 원년 멤버들이, 정진상하고 이 원년 멤버들이 민주당을 장악하기 위하는 전국 조직으로 이렇게 파견도 나가는. 저는 그래서 더, 더 파악해야 반, 그러니까 지금 부산만 볼 게 아니라, 부산만 볼 게 아니라 성남 원년 멤버들 and 이해찬 그룹, 그룹, 이, 그리고 이재명 그룹, 요 그룹들이 전국 지자체에 최문순의 강원도는 냅뒀을까? 박남춘의 인천은 냅뒀을까? 충남은, 충북은, 전라남북도는 이 인간들이 어떻게 전국을 관리, 전국의 지자체를 다 관리하고 문재인을 휘두르면서 군주로 군림했을까? 이거 한번 찾아봐야 된다. 저는요, 박근혜 대통령도 그렇고 문재인 대통령도 그렇고 이 두 대통령이 이재명이라는 과 이 좌, 이 왼쪽 오른쪽 가리지 않고 이 대장동 세력이라고 하고 이 얽혀있는 이 대한민국의 이 군주들이 대통령을 개호구로 본 시절이 이천십 년대였다. <laughs> 이천십 년대 한국 정치가 이런 모습이었구나. 윤석열 대통령이 몇 가지 잡고 다 떼지, 다 너 꺼져, 너 꺼져. 왜 저렇게 해, 정치? 라고 하지만 대통령의 권위를 세우는 저런 모습을 보일 수 있는 이유가 있을 만큼 대한민국의 대통령 권위가 개똥으로 된, 된 상태구나, 지금 이게. 자, 어, 이심전심이라고 얘기하느니 박영수 씨 얘기 나오다가 장영철 씨 얘기 나와서 이 친노 족보를 다 까는 얘기를 했네요. 이런 거를 보수분들한테 방송하는 놈은 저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이런 얘기를 누가 하겠어, 보수 중에서. 아무튼 또 우쭈쭈 한번 했네요. 이 얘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